사주 팔자, 즉 여덟 글자 하면은 연간, 월간, 일간, 시간, 연지, 월지, 일지, 시지, 그 팔자 중에서 가장 중요한 자리 하면은 일간이겠죠. 자기 자리니까. 그 다음에 중요한 자리 그러면은 월지, 월지. 이 월지는 사주 핵심. 나라로 말하면 여러 지역이 있는데 수도 서울. 이게 월지, 월지, 수도 서울. 그만큼 월지는 사주의 틀을 만들어주고 일간의 틀 뿐만이 아니라 사주 틀을 결정하는 곳이 월주다. 그래서 그 월주 중에서도 월지, 이가 아주 중요해요. 그래서 사주를 볼 때 몇 월이냐부터 먼저 항상 쳐다봐야 돼요. 이제 물론 무슨 일간이냐 먼저, 먼저 보게 되죠. 무슨 일간인데 몇 월이냐. 그럼 월지를 볼 수밖에 없죠. 이것이 사주의 첫 번째, 에, 보지 말라게도 봐야 되는 그런 핵심 자리다. 이렇게 봐. 월지를 제대로 파악을 하면은 또 거기다 하나 덧붙인다면 일지를 그 다음에 파악을 한다고 치면 일간, 월지, 일지 이것만 파악하면은 칠십, 팔십 퍼센트는 사주 다 본 거다 이렇게 할 정도로 그렇게 중요한 자리예요. 월지는 일간의 근간, 뿌리 근자, 줄기 간자예요. 그 나무로 말하면 몸통과 뿌리와 줄기를 다 만들어주는 사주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자리가 월지다. 그래서 이 월지는 그 개개인이 타고난 고유의 환경이에요. 자기가 태어난 환경, 내가 어느 자리에 어떤 식으로 태어났는가 이걸 보는 그런 자, 또는 성장 조건, 생활 환경, 학습 성향, 이 이상 더 중요할 게 없다는. 자기가 나서 자라서 먹고 자고 공부하고 하는 이런 모든 것을 볼 수 있는, 즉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성격적으로나 활동성 등 모든 것이 그 월지의 영향권 안에 들어있다. 그래서 성격은 우리가 딱 보게 되면은 월 일간의 성격도 중요해요. 일간이 타고난 아까 양간, 음간 붙어서 갑병, 무병, 뭐 을정경식 이게 중요하지만 같은 일간에도 몇 월의 갑목이냐에 따라서 완전 달라져요.
그죠? 같은 물이라도 봄철물, 여름철물, 가을철물 다 다르죠. 그만큼 월지가 중요해요. 그래서 어떤 면에서 일간 플러스 월지, 거기다가 또 플러스 하면 일지, 이것까지는 성격이고 그 사람의 타고난 근본 바탕, 이것이 칠십, 팔십 퍼센트는 드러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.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경진일주, 경금과 진토, 그 다음에 몇 월입니까 하면 유월, 그죠? 경진일주의 유월. 이 세 글자 먼저 이게 월이니까 금토로 돼 있죠. 일지에서는 한 뿌리 가지만 이 유금이 엄청난 똑같은 금으로 엄청난 뿌리를 내리고 있는데, 나중에 공부하게 되면 저 유금은 비견 겁재할 때 겁재 또는 양인 이러는데, 그 겁재 양인 경금, 거기에 이 진토의 특성이 내 인생의 칠십, 팔십 퍼센트를 다 지배했다고도 과언이 아니다. 지금까지. 나 같은 경우는 특히 더 그런 저 월지일지의 영향을 한 팔, 구십 퍼센트 받았다고도 과언이 아니에요. 왜? 다른데 오행이 목, 이제 여기 빠진 오행은 목밖에 없어요. 나머지는 토, 금 있고, 화도 없고 수도 없고 정말대로. 그러니까 영향을 더 크게 받을 수밖에 없죠. 다른 사람에 비해서. 그러면 이 영향이 어떻습니까? 하면 아까 마음먹은 대로 행동한다. 계획했으면 그대로 실천한다. 여기는 또 이, 이건 나중에 해서 보면 이판사판 죽기 살기로 끝장을 봐야 돼. 제가 금방 쉬는 시간에 간식 먹으면서 우리 이 선생님하고 지만 무슨 일을 하면 저는 끝장을 봐야 돼요. 좋은 일이고 나쁜 일이고. 예를 들어서 <laughs> 전에도 어렸을 때 그런 얘기 했잖아요. 어렸을 때 뭐 하는 게 이제 우리 때는 구슬치기, 구슬 따먹기, 또 이 딱지 양념이라고 했는데 그 친구가 따가면 끝까지 집 안 보내줘요, 제. 하여튼 이뤄주고 가든지 <laughs> 끝까지 안 보내줘. 할 정도로 끝장을 봐야 돼요. 그럼 그런 것이 공부를, 공부도 그렇게 했어요. 한번 잡으면 뭐, 날 밤새는 건 일 아니고 지금도 마찬가지. 그래서 어떤 취미 활동이 좋은 쪽으로 그게 꽂히면은 엄청난 발전을 할 수 있는데 나쁜 쪽으로 꽂히면 이건 큰 문제가 있죠. 그래서 취미 활동 같아도 제가 쭉 하면서 진정한 프로까지는 아니어도 흔히 말하는 세미 프로는 돼야 직성이 풀리는 거예요. 그래서 낚시를 한동안 좋아했어요. 낚시를 좋아하면은 낚시 장비부터 시작해갖고 지금 팔아도 한 천몇백만 원값 들 정도로 일체 장비가 다 있고 그것도 고급으로 사요. 또 우리는 그런 거는. 그리고 그 전에 뭐냐면 낚시하는데 그냥 안 돼. 낚시책이란 책은 다 사요. 또. 응? 교과서적인 책, 그 다음에 월간 낚시, 월간 뭐, 뭐 이런 거 다, 그거 다 이런 쪽으로 봐요. 보고 다 보고 또 그 뭐 찌나 이런 것도 다, 다 만들어서 다 재가지고 집에다 이 찌 하는 물통 이런 것도 다 있고 거기다 다 그 해요. 낚시판도 내가 다 묶어요. 처음에 처음 다 사서 쓰지만 이제 스스로 그런 정도. 그래서 이제 낚시질을 하는데 안 잡히면 죽었다 깨어나서 잡힐 때까지 있는 거죠. 근데 멍청한 짓이잖아요, 그거는. 근데 이제 요령이 생기니까, 어? 잘 나오는 자리가 이제 보여. 그 다음에, 그러면 또 저는 가서 꽝이라는 게 없어요. 빈손이. 아마 요새 도시어부 나갔으면은, 거기는 또 마음대로 안 되지만은, 왜 그렇습니까 하면은, 남들은 이제 토요일 주말에 이제 금토, 요새 같으면 금토 일요일 주말에 많이 가잖아요, 이제 휴일에. 저는 출근에 뭐 상관이 없으니까, 이 철학원을 하고 있으니까, 월요일은 손님 예약 잘 안 받아요. 남들 다 빠져나올 때, 토요일 저녁 때쯤 가서 이제 일요일 가면 다 빠져나가면 어느 자리가 잘 나오는 자리, 하루 다 밑밥 다 줘놨겠다. 못 잡고 가냐. 나는 엄청 잡아요. 그, 그것도 다 진짜 요리 생기죠. 그래서 옛날 얘기를 한 삼십 년 전, 이십 몇 년 전에는 그때 일간 스포츠 이런 데 보면 금주 최대어, 뭐, 월척 그래갖고 이렇게 사진 찍고 나오고 해서 스포츠, 실제 일간 스포츠 제 이름이 올라가 있고 사진, 사진 나오는 게 있어요. 그 정도. 그러니까 잡으면 그렇게 해야 돼. 볼링도 마찬가지고. 제 볼링 한참 좋아할 때. 근데 허리 아파서 지금 뭐, 골, 그래서 아까도 이제 골프 얘기 나오다가 골프에서 처음에 어느 회장이 세트로 다, 풀세트로 다 해가지고 줬는데 조금 연습하고 자기가 무조건 머리, 머리 올린다 그러잖아. 근데 아, 이거 미치면 내가 큰일 나겠다. 공부고 뭐고 아무것도 안 되겠다 싶고. 심지어 뭐, 한, 한때는 카지노, 요새 같은 맨날 같으면 이제 뭐, 슬롯머신 뭐 이런 쪽. 타짜 소리 들었죠. <laughs> 그거 좀 말이야. 그 집사람이 하래. 그럼 어떻게 그게 됩니까? 뭐. 우리는 안 되면 되게 한다 이런 거라. 하도 뭐하니까 기계를 사, 그 구입이 안 돼요, 원래. 분석을 해가지고 이걸 어떻게 하면 하는가 전문 기사 데려다가 거기 이 그, 어? 카지노에 있는 기사를 매수해서 그 정도예요, 우리는. 그 세계, 그, 그 공부도 마찬가지. 그래서 끝장을 보니까 그나마 다 이런 것들 다 여기에 있어요. 이 편인적인, 남들이 이 공부, 좋아하는 공부는 백 점 편인 이런 거거든요. 빠져들면은. 근데 이제 이게 실용적이냐 아니냐 이런 판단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도박 같은 건 아주 남한테 좋지 않은 거고, 신세 망치는 거야, 도박 중. 그 집, 제 집사람이 딱 그 대신 내가 어느 정도 할 때까지 죽기 살건데 안 낸다 그러면 딱 안 해요. 그래서 슬롯머신, 아, 이거는 이제 할 만큼 다 했다. 아, 알아봤다. 다시는 내가 하면은 좀 이건 좀 너무 심한 편이라면 내 손목을 내가 잘라버리겠다. 그들은 한 번도 간 적이 없어요. 한 이십 년. 근데 아, 했네. 안 했다고 또 거짓말해. 그 저 집사람하고 저하고 형, 형수하고 제가 한번 처음 오랜만에 형제간에 내일지간에 여행을 갔는데 홍콩, 싱가포르, 저 마카오. 근데 마카오 가면 그거 아니에요? 아, 가니까 생각이 나. 근데 이제 형님 심심하니까 그 마카오는 무조건 카지노 한번 가봐야 돼요. 얼마나 그 잘 돼 있는가. 가자 그래가지고 가서 이렇게 조금씩 이제 코인 넣고 이 연, 한번 옛날 생각해서 해본다고 그때 딱 한 번 했네. 그런데 하고 난 이제 찬사면 재미가 없으니까 올라가 이제 방으로 올라가고 나 한 새벽 조금 몇 시간만 더 하고 갈게 해갖고서는 새벽 몇 시에 한 다섯 시까지 했나? 그래, 그 당시에 한 십몇만 원 땄어요. 우린 그런 스타일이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자기가 좋아하고 뭐 하는 건데 이게 실용적이다 아니면 그들은 한 번도 아까 한 적 없고 낚시 같은 경우는 그렇게 좋아하고 지금도 장비가 많고 집사람도 꼭 같이 다니고 그런데 어머니가 이제 어느 날 이렇게 병에 걸렸는데 암인데 유암 그 전이가 되었구나. 수술은 해드렸는데 아 이렇게 어머니가 불교 신자예요. 아 이게 어머니 이렇게 병이 들고 그때가 건강하시는데 방생은 못 얼마인지 내가 이것은 안 해야겠구나. 딱 끊어버려. 나 안 된다. 그들을 그 얼마나 그 미치다 할 정도로 그 많은 장면을 딱 끊어 아까운 생각이 없었다. 이제 담배도 끊어다 딱 끊으면 딱 끊어요. 그래서 이제 집사람이 그런 걸 보고 이제 아 이제 어떻게 보면 무섭다고 할 수도 있고 안 된다 많고 한다 뭐 뭐 날밤을 새고 며칠 밤을 새더라도 끝까지 파고드는 이런 것이 다 여기서 나와요. 여기서. 다른 거 없어요. 아까 여기에서 이게 이제 그 한쪽으로 쏠리면 이게 문제가 있는데 이게 좀 실용적이고 실리적이고 현실적이고 가는 것은 이제 그 나머지 글자들이 영향을 미쳤으니까 또 운에 미쳤으니까 그죠. 아주 월지 중요해요. 그 사람의 하여튼 인생의 어떤 키 노릇을 하는 곳이라기도 과언이 아니다. 일간이 몸담고 살아가야 하는 조건.
이게 조건이다 이 소리예요. 일지도 마찬가지. 그러면 이 나는 유라고 하는 조건이 별로 좋은 조건이 아니에요. 뭐냐면 저는 나중에 우리 공부해 되면 항상 경쟁자가 따라다닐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예요. 경쟁자하고 항상. 그럼 경쟁에서 안 지려고 할 거 아니에요. 내가 포기해버리면 좋은데 포기는 안 하니까 그러면 다른 말로 하면 이겨야 직성이 풀려. 아까 뭘 하다 따야 내가 친구고 뭐고 이, 뭐지? 그럼 그 문제가 있는 거예요. 그럼 또 다른 말로 하면 라이벌 경쟁자지만은 한쪽으로 좀 아까 속된 좀 씹는 사람 방해자 이거 항상 따라돼. 팔자려니 하고. 제가 자주 얘기합니다만 저 한 번도 안 본 사람이 나하고 대화를 해봤나 말을 해봤나 내 강의를 들어봤나 그런 사람들이 저 얼굴도 안 본 사람들이 오히려 씹는 사람이 더 많아요. 진짜 만나보고 뭐, 오, 그 사람 괜찮던데 좋은데 뭐 그냥 뭐 어쩐데 이런 이런 얘기였지 나쁘다 소리 별로 안 듣는데 그, 그 왜 팔자라니까 그러려니 모든 <laughs> 조건이 또한 살면서 쟁취해야 되는 목표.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이 세상을 뭐로 나왔냐? 내가 이제 쓴 한판 승부를 위해서 나온 사람이다. <laughs> 이판사판이야 말 그대로. 그럼 승부에서 패배 인생 되기 싫으니까 뭘 한번 했으면 이겨야 될 거 아니야. 이게 이, 이 글자가 얘기해줘. 거짓말이 아니에요. 나중에 이제 공부, 여기 좀 공부하신 분들은 이해하시죠? 무슨 얘기인지? 다 그것만 해석만 하면 되는 거예요. 이것만 가지고도 나는 얼마든지 했어요. 너는 한판 승부를 위해서 나왔는데, 응? 그런데 그러다 보면 항상 승리만 할 수 없잖아요. 굴곡이 심하다. 이런 얘기. 굴곡이 개인적인 고집이나 네 멋대로 행동하고 그냥 남한테 안 굽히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타인에 의해서도 친구나 가까운 사람에 의해서도 굴곡이 심하다. 다 여기서 해석입니다. 이제 우리가 지금 기초라 육신 공부를 안 해서지만 돈 붙어날 날이 없다. 그나마 여기에 조금 이제 돈을 좀 해놓으면은 되겠는데 이게 이제 처자리인데 우리 처도 도, 돈에 대해서 전혀 몰라요. 돈 한 번 안 벌어봤지 뭐 전혀 재테크 남들 뭐 아빠 자꾸 보고 전혀 지금도 뭐 인터넷 뱅킹도 안 하니까 할 얘기 없는 거죠 뭐. 그럼 그러면 이제 그거조차도 내가 한다고 해서 좀 나이 먹어서 이제 응? 뭐 이렇게 하고 하는 거죠. 이 모든 것이 다 이 속에 들어있다 있, 있어요. 저는 그렇게 봐요. 그만큼 월지가 중요하고 일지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수도 없이 강조를 하는 거다. 일종의 유전된, 즉 태어남과 동시에 갖게 된 개인적인 취향, 적성과 같다. 그래서 적성, 취향, 직업, 여기 또 써있죠. 선천적으로 타고난 기질, 불교적인 용어로 보면 업, 까르마가 담겨 있는 곳. 그래서 진로, 적성 뭐 이런 것은 취미하고 달라요. 이런 직장, 업 이런 것은 꼭 월지를 중심으로 해서 봐야 돼요. 월지. 취미나 제가 하고 싶고 이거 좋아하는 선호는 시지, 시지. 예? 그건 자기가 좋아하는 일지는 시즉. 근데 업, 타고난 어떤 기질 이러한 것은 이 월지가 다 좌우한다. 사회성, 직업성, 대외적인 틀, 이게 월지로서 자신의 또 활동 무대, 직장, 사업장, 집, 생활 공간, 내가 밖에서나 안에서나 활동하는 곳, 머무는 곳은 전부 월지라고 보시면 돼요. 그 중에서 이제 집 중에서도 일지는 안방이다 벌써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. 그래서 어떤 활동 무대, 직장, 그럼 나는 활동 무대가 뭐다? 항상 라이벌이 득실득실하다 이래요. 살아남기 위해서는 본능적으로 노력 안 할 수가 없어요. 근데 이, 이런 사주를 가졌다고 다 노력하냐? 안 해, 대부분이. 왜? 배째라 그래. 막 내 맘 할 대로 될 대로 되라 그래. 이런 사람들이 더 많다 했어요. 제 해석은 아무나 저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제 사주를 이렇게 내놓고 이제 제 이름 안 대고 누구한테 보면 사주 아주 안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고, 제가 공부 강의하면서도 제 사주 밝혀도 아이 어떻게 그 사주 가지고 교수, 교수님 이렇게 공부하고 교수님 이런 거 합니까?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, 많고, 내가 무슨 사주를 밝힐 때는 예전에 안 밝혔어. 그러니까 뭐 가짜로 알려줄 일이 없잖아요. 뭔 좋은 사주라고 그게. 일부러 좋은 사주 만들어내놓은 걸로 그렇게 볼 정도니까 별로 좋은 건 아니라는 거예요. 그럼 뭐 어떻게 그렇게 됐습니까? 하면 운, 운의 영향도 있지만은 그, 그런 사주 갖고 어떻게 교수님 이렇게 해왔습니까? 하면 뭐겠어요, 답이. 빨리 얘기해야 돼. 이거 얘기하면 또 비행기 티켓은 바로 나오는데. 어렵게 생각하지 바로 해야지. 왜, 왜 그렇게, 그럼 그렇게, 아까 보기에는 그런데 왜, 그럼 지금 사는 모습 그렇게 안 살고, 어, 뭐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이제 하는 건 이유가 뭐냐고 있을 거 아니야. 명리 공부를 해서 그래. 예? 명리 공부를 해서. 이 공부 안 했으면 그렇게 어리 반푼어치도 없어요. 솔직히 얘기했어요. 그래서 제가 이 공부를 제일 좋아하고, 어, 또 사람들에게 권하고, 또 가르치고 오고 있는 이유지, 아마 뭐 운동이 됐든 아까 뭐가 됐든지 했으면은 한번 뭐 진짜 세미 프로가 됐든 프로가 됐든 죽기 살기로 했을 텐데 이 공부가 꽂히니까 역시 공부도 끝장을 보자. 끝없이 지금도 나이 먹어서도 공부하고 계속 하고 있는 거잖아요. 이 공부 안 했으면은 어른 인생 아주 개박살 날 조짐이 벌써 있었어요, 몇 차례. 그러니까 이제 근데 이제 <laughs> 지금 자꾸 이게 명리 공부가 중요하다는 얘기. 근데 왜 그런 답이 안 나와? 짜증나네 갑자기. <laughs> 사회생활을 위해서 충족시켜야 하는 또는 극복해야 할 요소. 저한테는 극복할 요소로 나오는 거죠. 이쪽에 좋은 신 있다면 그걸 끝없이 노력해서 충족 채워야지. 좋은 거면. 이건 나쁜 건 극복해야 돼. 이거 극복 안 하면은 그 끌려가는 인생이 되고 완전 이렇게 되잖아요. 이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, 이게 전부 다. 월지에는 춘하추동, 즉 몇 월이냐 이 계절이 있고, 어, 그다음에 그런 포함되어 있어서 또 환경이고 시. 그러니까 때를 알고 때에 적합한 일을 찾는 지혜를 어디에서 찾아야 한다? 월지에서 또 찾아야 된다. 그래서 월지는 백 번을 강조해도 아주 중요한 자리. 예. 그 다음에 자기의 활동 무대, 예. 자기의 전생의 업이 담겨 있는 것, 현생의 직업적인 요소, 대사유활동 요소가 다 담겨 있는 것이 월지다. 이렇게 보는데 일간과의 관계가 좋고 또 이 월지 하나만으로 절대 또 해석을 할 수 없는 것이, 예, 이게 이제 행동이지만 지지니까 계획이나 생각이 없이 하는 행동은 실패할 확률이 많아요. 그냥 무조건 하고 벌려놓고 보면 그 말은 뭡니까 하면 천간에 또 이게 나와 있을 때 역시 괜찮은 사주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. 천간에 나와 있을 때. 나쁜 것 같으면 안 나와도 좀 괜찮은데 좋은 역할을 하는 것이 월지에 있다면 천간에 나와 있다면 금상첨화죠. 이렇게 또 해석을 항상 천간과 지지를 함께 이렇게 보면서 해석할 줄 알아야 된다. 월지 사주에서 가장 중요한 자리. 월지 그러면 항상 사주 제일 먼저 써볼 때 일간, 그 다음에 월지 몇 월인가 살펴볼 필요가 있고, 그 다음에 일지 이렇게 살펴보고 다른 글자들을 나머지가 이제 다섯 글자잖아요. 그러니까 이 세 글자가 아까 팔십칠, 팔십 퍼센트 차지한다고 했으니까 다섯 글자 이십 퍼센트면은 한 다른 글자 하나는 잘해야 뭐 오 퍼센트, 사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요. 그만큼 월지가 그 중에서도 한 오십 퍼센트 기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자리다.
이렇게 봅니다. 문제는 이런 월지가 그냥 이대로만 혼자 그 모습 그대로 가는 게 아니라 주변의 변화, 합이냐 충이냐 이거에 따라 또 이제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복잡해지죠. 어? 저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이 진, 월지가 유금인데 유금과 이 진토는 또 합이 돼요. 육합이라 그래서 합이 돼요. 그러면 이거, 이게 이제 잘 통하, 합은 서로 의견이 통하는데 무슨 합이냐? 이제, 이제 저, 저것들이 통하면 어떻게 되냐? 월지고 일지고 제일 중요한 자리라고 했는데 통하면 어떤 자리냐? 어떤 여기는 둘 사이는 뭐 계산 때리고 이런 거 없어요? 이 진토하고 유금이라는 거? 니들 왜 좋아해? 그러면 그냥 좋아. 코드가 통해. 그러니까 아주 그냥 막역한 사이야. 근데 니들 그래도 뭐 좀 뭐에 코드가 맞는 것이 있을 거냐? 뭐 좋아하는 거 굳이 따지라고 치면 지금 뭐, 뭡니까 하면은 야망과 권력이야. 아, 드라마 이런 거 같잖아. <laughs> 야망과 권력. 진유합. 특히 월지에 이렇게 유금이 있으면 야망이 있다는 얘기야. 그거 한 번씩 잡아야 된다는 권력. 이런 코드가 내가 이제 이거 처음 얘기하는 거야. 괜히 아 저 사람 괜히 야망 가지고 뭐니 개푸나 무슨 야망. 그러한 서로 그 관계 이런 변화가 있으니까 더 이게 이제 그런 쪽으로 쏠린다 이런 얘기죠. 그러한 해석, 월지 중요한 자리입니다.